한겨레와 여론조사기관 에스티아이는 이십일 대 대선 후보 득표율을 예측한 결과 이재명 후보가 사십팔 점 오에서 오십 점 일, 김문수 후보가 삼십구 점 일에서 삼십구 점 칠, 이준석 후보가 구 점 삼에서 십 점 삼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지난해 십이월부터 오월까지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에 등록된 이백이십일 개 여론조사를 기반으로 유권자 규모와 연령, 지역별 투표율, 지지층 투표 의향 등을 반영해 산출한 값입니다. 특히 이재명, 김문수 후보 간 격차가 지난 조사보다 소폭 확대됐습니다. 다만 이준석 발언 등 최근 변수가 반영되지 않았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극우 성향 역사교육단체 리박스쿨의 김문수 지지 이재명 비방 댓글 공작 의혹이 대선 막판 쟁점으로 떠올랐습니다. 교육부는 리박스쿨과 초등 방과 후 늘봄 학교의 연관성을 조사 중이며 경찰도 댓글 조작 의혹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뉴스타파에 따르면 리박스쿨은 자손군이라는 조직을 만들어 댓글 공작을 진행했는데요. 백 명이 넘는 조직원들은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열한 시까지 날씨 연예 뉴스에까지도 청년 리더의 지시에 따라 댓글을 달거나 공감을 눌러 여론을 조작했습니다. 대선 이후 새 정부가 출범해도 전임 정부가 임명한 공공기관장들과의 불편한 동거가 불가피합니다. 국민일보 조사에 따르면 삼백삼십 개 공공기관 중 스물세 곳에 구여권 국회의원 출신 기관장이 재임하고 있는데요. 올해 다섯 명의 임기가 만료되지만 대부분은 차기 정부와 함께 근무하게 됩니다. 민주당은 이들을 알박기 인사로 규정하고 퇴출을 추진 중이며 임기 제한보다는 공공기관 평가 및 보수 기준 강화 쪽으로 방향을 잡고 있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이 김성훈 대통령경호처 차장에게 군 사령관들의 비화폰 통화 내역을 서버에서 삭제하도록 지시한 정황이 확인됐습니다. 윤석열은 김성훈에게 두 차례 전화해 서버 삭제 규정과 비화폰 보안 조치를 문의하고 지시했으며 김성훈은 이를 실무진에게 전달했지만 실무진의 반대로 실행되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비화폰 원격 로그아웃과 관련해 윤석열을 공범으로 적시하고 수사 중입니다. 지난해 십이월 육일에도 비화폰 로그아웃 흔적이 발견돼 추가 조사가 진행 중입니다.
트럼프 관세 여파로 오월 한국 수출이 사 개월 만에 감소했습니다. 자동차는 대미 수출 급감으로 사 점 사 퍼센트, 철강은 십이 점 사 퍼센트 줄었으며 미국의 고율 관세와 현지 생산 증가가 원인으로 지목됐습니다. 반도체는 고부가 제품 수요 덕에 이십일 점 이 퍼센트 증가하며 선전했습니다. 대미 대중 수출 모두 팔 퍼센트대 감소해 양대 시장에서 부진이 이어진 점도 확인됐습니다. 관세 인상과 법적 불확실성도 커지며 한미 관세 협상에 악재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산업부는 피해 최소화 방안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김용민!
지난 오월 삼십일일 서울 지하철 오 호선에서 방화로 화재가 발생했지만 신속한 대응으로 대형 참사를 막았습니다. 대구 지하철 참사 이후 불연성 내장재로의 교체, 화재 매뉴얼, 주기적 훈련, 비상통신 시스템 등 안전체계가 정비된 덕분입니다. 기관사는 매뉴얼에 따라 즉각 관제실에 보고하고 승객과 함께 소화기로 불을 껐습니다. 승객들도 비상전화와 개폐장치를 활용해 침착하게 대피했습니다. 과거 대구 참사와 달리 시스템과 시민의식이 참사를 막아냈다는 평가입니다.